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모드, 예, 이렇게 싱글 캐릭터가 나오면 모드 한다고 했죠. 자, 이번 모드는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릴게요. 이게 어떤 모드냐면은 어, 세 개의 모드가 합쳐져 있어요. 세 개. 어떤 모드냐면은 어, 일단 다 통합시켜서 말하자면 지티에이 포 모드 포. 자, 지티에이 포, 그 니코 벨릭이 나오는 지티에이 포죠. 옛날에 뭐 지티에이 파이브 나오기 전에 아주 가, 갓겜으로 불렸던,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모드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이 아니고, 제가 이거 세 개 섞었다 했죠? 이 세 개를 섞어서 지티에이 포라고 했으니까 지티에이 포에 나오는 요소들을 어, 다 넣었습니다. 다 넣기보다는 그냥 있는 거 같다 생각되는 것만 넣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밀기. 이게 원래 지티에이 파이브에서는 그냥, 어, 진짜 가까이 가서 밀어야 되는데, 아, 밀어, 미는 게 있나? 약간 이게 모드, 이 미는 모드가 원래 다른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찾아보니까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썼는데, 이게 가까이 붙었을 때 지티에이 파이브 캐릭터도 밀자, 민다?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지티에이 포 같은 경우에는 가다가 뭐 이렇게 미는 그 있잖아요. 미는 거, 이렇게 딱 미는 거. 아, 이렇게, 어, 이거 아니고. 미는, 이런 미는 거. 이 미는 거를 사용해서 사람들을, 어? 태클도 가능해. 오, 개쩐다. 허, 빠샤! 빠샤, 어, 아, 빠샤! 밀어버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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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리기! 아이새끼. 뭐 어쨌든 이렇게, 어, 이렇게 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티에이 포에서 나오는 그 앉기. 원래 지티에이에서, 아, 지티에이 파이브 넘어오면서 그냥 약간, 약간 몸을 주춤이면서 약간 은신하게끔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어, 앉을 수가 있습니다. 모드를 다운해서. 지티에이 포에서도 이러잖아요. 뭐 뛸 때도 뭐 이렇게 뛰고, 뭐 총 쏠 때, 어, 총을 안 가져왔네. 예. 자, 이렇게 무기를 다 가지면 이렇게 총도 요렇게 들고, 뭐 일단 요렇게 간단한 거예요. 뭐 야, 이거 소개한다고 보시면 돼요. 소개. 어떤 소개? 이걸로 아마 지티에이 스토리 모드를 하지 않을까 <laughs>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지티에이 포로 지티에이 파이브 스토리 미션을 하다라는 걸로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모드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떤 모드냐면은 어, 이 자동차 하나를 들고 아, 이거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약간, 아, 그 스턴트 점프대가 어디 있는가 모르겠네. 자, 일단 이걸 타고 약간, 어, 일단 제가 이 차를 탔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알고, 알 수 있을 거예요. 알 수 있는 거. 어떤 거? 어, 그건 나중에. 자, 이 세 번째 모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어, 샌드 해안까지 왔어요. 어떤 모드냐면은 아주 간단하게, 어, 이 자동차가 여기를 넘어서 뒤집혀졌다. 아, 제길 이게 아닌데? <laughs> 예, 지티에이 파이브, 아니, 지티에이 포 보면은 이렇게 넘어졌을 때, 그래, 이렇게 넘어졌을 때 이게 원래 안 되잖아요. 그거 지티에이 파이브에서는 뒤집기가 가능한데 이제 여기서 뒤집기가 안 돼. <laughs> 이제 뒤집기가 안 돼요. 근데 뭐 이거는 많이 불편하니까 나중에 뺄까 생각 중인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티에이 포에 대한, 어, 뭐지, 관련된 모드 세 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또 다른 게 있겠지만 어쨌든 원래 이거 캐릭터도 니코 벨릭으로 하려 했는데, 어? <laughs> 여기서 플레이어를 한번 바꿔보면은 어떻게 되냐? 여기서 니코 벨릭이 있어요. 바꾸면은 야, 니코 벨릭 몸은 나와. 어, 몸은 나와. 근데 어, 손과 발이 없지. <laughs> 손과 발이 없지. 에, 권총은 떠다니고 있고, 어, 발은 없어. 그냥 몸만 둥둥 떠다니는, 어, 귀신 같은 존재야. 귀신 같은 존재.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모드로도 다운을 받았는데 이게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내가 작용을 잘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안 되더라고. <laughs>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티에이 파이브가 아닌 지티에이 포 모드, 나 자꾸 파이브래. 자, 이렇게 했는데 일단 응용이라기보다는 지티에이 포에서 일어났던 일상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번에. 자, 그러면은, 어, 이 밀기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밀기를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변가로 왔어요. 지티에이에서, 아, 지티에이 포에서도 해변가에 있었죠. 그리고 지티에이 포에서 많이 했던 짓, 어, 난간 쪽에 사람이 있으면은 난간에서 사람을 밀어버리기. 뭐 일단 사람이 안 보이면 그냥 제가 엔피씨를 소환해갖고, 어, 밀면 되는데, 일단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저, 아, 근데 이게 밀릴까 모르겠네. 엔피씨가 밀릴까 모르겠다, 이번에. 밀리면 참 좋을 텐데. 일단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그거 하나만 되죠. <laughs> 자동차를 다시 하기에는 또 그래. 왜? 어, 이게 스턴트 하다가 꺼, 돌려, 돌려지면은 더 이상 못하는 그런 거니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전방 목표가 보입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이키마스! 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안녕하세요. 아, 안 밀렸어, 안 밀렸어, 안 밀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잠시만. 혹시 이거, 아, 잠시만. 아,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아, 아, 야, 빠샤, 아, 빠샤, 빠샤, 빠, 아, 빠샤, 아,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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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빠샤, 빠샤, 아, 잠시만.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으흐. 자, 방금 전에 안 돼갖고 이렇게 그냥 보디가드 형식의 어, 보디가드를 소환하고 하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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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 안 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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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 안 되는 거야? 어? 아씨, 보디가드는 공격이 안 되네. 아, 아, 아 모르겠다. 꺼져! 아! <laughs> 방금 해변가에서 어, 못 밀어갖고 이렇게 왔는데, 아, 이 계단을 올라간 사람도 없네. 아, 아, 있으면은 그냥 밀어버리는 건데, 아, 밀면은 엠씨 같은 경우가 그냥 어 뭐지? 계단 쪽에서 밀어버리면은 이게 둥탁 하면 떨어지잖아요. 둥탁 하면서. 아, 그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엔피씨가 없네. 아, 제발 보여줘. 어? 제발 나타나줘. 어? 방금 전에는 그냥 몸통 박치기로 했잖아. 아, 아, 원래 저기 계단 쪽에서 해야 되는데 <laughs> 안 보여. 아, 아, 제발 보여주세요. 아, 나와주세요. 손님. 예, 제발. 제발. 아, 아, 여기 올라오는 사람만 있으면은, 어? 아, 팍 밀어가고 샤, 어? 하겠는데. 이게 조금 다르긴 해. 이게 미는 게, 어? 원래 이렇게 가갖고 여기 빡 미는 게 이거. 이렇게 밀어버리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밀리니? 아, 모르겠다. 한번 다른 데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른 데도. 좋아요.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데, 아, 이것도 거리가 좀 상, 아, 거리가 좀 애매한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밀었다. 좀 어색하긴 한데 밀었다. 아, 잠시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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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잠시만요. 아, 어, 잠시만요. 나 밀고 싶어. 나 밀고 싶다고. 아, 잠시만. 아니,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지. 아, 아, 안 걸려. 아, 아, 안 걸려. 아, 아, 안 걸려. 아, 이게 아닌데. 어? 이게 아닌데. 아, 뭔가 엔피씨 소환하는 모드도 다운할 걸 그랬나?
잠시만요. 여기 한번 더 찾아보자. 여기 한번 더 찾아보면은 있을 거야. 어, 이 공장, 어, 일하는 사람이 저 한 사람밖에 없을지, 없진 않을 거야. 어, 찾아보면 있을 거야. 찾아보면은 어딘가에는 있어. 그래, 저기 있다. 헛! 아!
Ah, Jesus.
잠시만요. 어, 옆에 아무도 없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왜 미세해요? 왜 미세해요? 왜? 아, 잠시만. 어? 아, 이게 또 아닌데. 아, 아, 이것도 아닌데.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저 새끼야. 그, 아, 그 새끼. 저 새끼. 망아지. 아이고. 아, 이게 아닌데. 아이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진짜. <laughs> 어쨌든, 뭐, 약간 연, 어, 연출을 하려고 했는데, 연출이 안 되네. 어쨌든, 지금까지 GTA four 모드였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씨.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